할렐루야. 예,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꼭 제가 이렇게 앞부분에 여러분에게 축복을 하는 것은 어제도 나눴고 또 그 전에도 이미 나눴지만 민수기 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걸 다 요약을 해서 그걸로 축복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를 좀 잘 이해하시고 그 민수기 육 장에 나와 있는 제사장이 백성들을 위하여 손을 들어 축복했던 내용들, 그 내용으로 축복으로 시작을 하는 거니까 그 의미를 좀 깊이 새기시길 바라고요. 그렇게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시편 팔십일 편이요, 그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아삽의 시인데 아삽의 시가 지어지고 있는 이 현장과 요 자리와 요 시간이 상당히 의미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축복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쁨과 감사, 축복의 시간. 그러니까 팔십일 편의 배경이 되는 현장은 축제의 현장입니다. 축제. 그러니까 어, 성전에서 기도를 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경건함으로 예배하는 거 맞죠? 여러분, 경건함이 축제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하는데 그 자리가 축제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축제가 돼야 되고 기도가 축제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축제하면 매일 페스티벌 같은 거 이런 거 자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배를 축제를 만들어버리기 위해서, 아니 예배가 축제가 돼야 되는데 예배를 축제로 만들어버리기 위해서 열린 예배라든지 컨셉을 정한다든지 어떤 다른 방법들을 자꾸 취해서 그걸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게 우리의 문제고 한계지, 본질적인 개념으로는 예배 자체가 축제인 거예요, 원래는. 근데 그거를 우리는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무던히 애를 쓴다는 거죠. 그게 뭐가 전제가 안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시편 팔십일 편은 이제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표제어가 좀 시간은 좀 흘렀지만 예전에 그 시편 팔 편에도 이미 나와 있고요. 또 잠깐만 뒤로 넘어가면 팔십사 편에 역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팔 편, 팔십일 편, 팔십사 편에 각각 표제어로 깃딧이라는 말이 나와요. 깃딧. 이 깃딧이라는 말은 뭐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악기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악기. 어떤 악기를 이야기하는 의미다라고 깃딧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팔 편을 설명을 할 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린 바 있어요. 이게 절기와 관련되어 있는데요. 어, 유대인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절기의 개념도 있지만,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가는 절기상으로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십사 절기가 있고 절기가 있는 것처럼 그런 절기와 관련되어서 어떤 절기를 이야기했느냐 하면 포도주를, 포도를 수확을 해서 포도주 틀에다 놓고 포도를 막 밟으면서 흥얼거리는 노래 있죠. 그 노래의 곡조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뭐 그게 되었든 이게 되었든 의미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악기의 이름이든 그 풍성한 수확의 절기에 포도를 잔뜩 따서 그걸 사람이 밟으면서 그걸 밟으면서 흥얼거리게 되는 곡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상당히 지금 기쁘고 흥겹고 풍성함에 대한 의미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절기를 지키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례를 지키고 법도를 지키고 절기를 지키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셨고 그 어깨에서 짐을 벗겨주셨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분명히 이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시편에다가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편 팔십일 편 그리고 이 깃딧이라는 곡조라든지 이런 찬양을 부르고 있는 이 자리는 어느 자리냐 하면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 구원을 기억하여 기념하는 자리에서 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좀 염두에 두실 건 뭐냐 하면 명절, 절기를 지키는 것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건데 기억하는 자리에서 또 노래를 불러요. 그러니까 기억하기 위하여 모여서 더 기억하라고 찬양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듭 거듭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래 이 절기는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될 절기지, 내가 구원받은 거지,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지, 감사하지. 거기다가 찬양까지 덧댔어요. 자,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 기억에 기억을 더합니다. 근데 이게 뭐가 되느냐 하면 기억에 기억을 더하면서 이게 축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고 지금까지 어떻게 나를 인도해 주신 것인가, 나는 도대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았는가를 기억해내는 건, 여러분 이제 결론적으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그건 축제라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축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절기를 지키는 그 절기마다 다 뭐가 되느냐 하면 축제가 된다는 거예요.
뭘 어떻게 만들어 놓고 세팅을 하고 시스템을 만들고 요즘 유행하는 그런 패러다임을 도입을 했을 때에 그게 축제의 성격을 띠는 게 아니라 절기 자체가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과 내가 그것을 잊지 않으려고 찬양을 부르고 있고 시를 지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모여서 함께 나누고 있고 모여서 제사를 드리고 있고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축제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교회의 의미와 본질을 또 이야기할 때에 모든 기도의 자리라든지 예배의 자리는 기본적으로 축제가 되어야 한다가 아니라 원래 축제예요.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축제입니다. 뭘 덧대서 더할 필요가 없는 축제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찬양의 본질입니다. 근데 그걸 인위적인 찬양으로 만들어 놓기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으로 화려하게 꾸며낸다든지 뭐 타이틀을 그렇게 뒀어요. 아예 열린 예배다라는 타이틀, 뒤에 이제 입을 열라라는 말도 나와 있는데 그것들을 연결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열린 예배를 해가지고 마음을 다 열고 은혜를 더 많이 받아라 뭐 이런 개념인데, 아니요, 바로 열린 예배라는 자체의 개념보다는 그 예배 자체가 원래는 축제였던 거죠. 굳이 변명하자면 그 원래는 활짝 열려있던 예배를 사람들이 닫아놨던 거고요. 아마 그래서 그걸 열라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이야기하자면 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어요. 근데 자체가 원래 축제였었어요. 그러니까 시편 팔십일 편은 그걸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의미로 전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잊지 않고 되뇌이면서 반복하여 인상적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 게 이 절기의 의미예요. 어떤 걸 기억하느냐? 그냥 단순히 그랬지 그랬지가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뭐 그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광야 여전하고 사사시대 지내면서도 왕정시대 지나면서도 포로시대 지나고 포로 귀환시대 지나고 뭐 이런 얘기들 쭉 연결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성경의 역사가 남의 나라의 역사가 아닌 아, 내 인생에도 지금 그런 역사들이 이어졌고, 그렇게 해서 주일이 돌아오면 나는 그 주일에 나를 구원하시고 내가 구원받는 존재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주일이 곧 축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상의 축제를 쫓아다니지 않고 이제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축제를 누리게 되는 거죠. 즐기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기억하고 잊지 않는 이 하나님의 절기는 우리에게 능력과 은혜 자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지침을 내려주십니다. 절기를 지키는 구원받은 자들의 지침이에요. 그 축제에 참여하는 자들의 지침입니다. 인생이 축제가 되고 예배가 축제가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행복하죠. 그것을 위해서 지침을 세 가지 우리에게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핵심은 요거예요. 인생이 축제가 되는 영혼, 어떤 영혼이냐? 절기를 축제로 지킬 수 있는 영혼, 어떤 영혼이냐? 잊지 않고 늘 기억할 수 있는 영혼, 어떤 영혼이냐? 그래서 단 십 분을 모여서 예배를 해도 그게 기쁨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잠깐 잠깐 사업의 현장이나 삶의 자리에서 무릎을 잠깐만 꿇어도, 방석에 방석 하나 깔아놓고 무릎을 잠깐 꿇고 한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잠깐 기도를 해도 그게 너무 기쁘고 그게 축제의 자리가 되는 그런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세 가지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건 오늘 반드시 새기시길 바랍니다. 팔십일 편이 이미 자기가 경험한 것과 지침으로 줄 수 있는 것을 확실히 정리를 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표시를 해 놓으시고 이건 새기시고 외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번 명절 때 가족들끼리 모였을 때에도 이 세 가지 지침은 자연스럽게 좀 나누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인생이 곧 축제가 되는 영혼이죠. 가을 되면 이제 세상적으로 축제가 많아요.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굳이 그걸 보시면 뭘 떠올리시면 돼요? 아, 참 인생들이 고달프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바깥에서 기쁨 줄 수 있는 축제들을 쫓아다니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바깥에 기쁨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기쁨이 있어요. 근데 그걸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그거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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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라고 주신 게 부담스러운 건 줄 알았는데 그걸 지킴이 곧 우리가 기쁨이 되고 축제가 되고 감격이 되는 거라는 걸 이제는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쁨과 인생이 축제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팔 절 지침으로 주시는 겁니다. 이건 지침이에요. 이건 그래서 지켜야 돼요.
그래야 기쁨이 되고 축제가 돼요. 팔 절입니다. 내 백성이여 뭐하라? 들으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들으라라는 말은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라는 말은 이제 우리가 쉽게 쉽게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우리가 시편, 잠언, 요 시가서를 우리가 나름대로 다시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잠언의 말씀 떠오르시죠? 내 아들아 들으라, 주의해라, 지켜라라고 권면이 들어가고 있죠. 바로 그건 뭐냐 하면, 예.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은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편 팔십일 편은 지혜시다라고 얘기를 해요. 요거 하나 때문에요. 그러니까 뭐지요? 시편 팔십일 편을 통해서 그 인생이 축제가 되고 행복한 영혼들의 첫 번째 지침은요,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잠언서 전체가 여기다 담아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팔십일 편 팔 절에다가 잠언서 전체를 싹 담아놨다고 보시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인생이 행복하고 축제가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이 사람 맨날 행복해요. 목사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일 년 삼백육십오 어떻게 행복합니까? 아니, 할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고 이것 때문에요. 그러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면 그게 행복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의 이유와 조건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듣는 게 행복이 되는 거예요. 이제 완전히 패러다임이 달라진 겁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이제 잠언을 이야기할 때 이런 삶에서 진짜로 이제 녹아난 실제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지침으로 뭘 주셨는데, 내 백성아 들어라. 들어, 듣는 거는 그냥 듣기 싫은데 억지로 들어야 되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그게 아니라 듣는 것 자체가 지혜가 되는 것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했고, 듣는 게 행복한 거라는 거예요. 그게 행복한 삶의 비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도 빠짐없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들리는 순간 불행은 오는 거예요. 안 들리는 순간 불행은 오는 거예요. 참 비참한 거죠. 들어야 되는 거죠. 아, 이해하려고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듣, 듣습니다. 계속 들어요. 근데 이걸 또 우리는 이미 정리가 돼. 듣기 때문에 뭐가 나는 거죠? 뭐는 들음에서 난다라고 분명히. 믿음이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이렇게 듣다 보면 뭐가 생기는 거죠. 저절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지혜가 생긴다, 뭐 지혜로워진다라는 말로 또 우리는 잠언을 이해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포인트를 맞추게 되는데 그걸 조금 확대를 좀 시키셔야 돼요. 좀 넓게, 폭넓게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내 백성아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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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 때문에 백성이 순종해서 들었어요. 들었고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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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뭐가 가득 차가 되느냐 하면 믿음이 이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계속 들으시라는 얘기는 우리가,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요, 어느 정도 수준에 됐으니까 거기서 조금 더 나갑시다, 이게 아니에요. 믿음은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계속 들으라는 거지, 맨날 그것만 하면 재미없고 그것만 하면 맛이 없어요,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어느 누가 감히 내가 이 정도 됐으니까 내 이 정도 믿음이면 어지간히 됐지, 아유, 주님 오실 때까지 누가 감히 그런 얘기를 합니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어느 누가 감히 그런 교만을 떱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계속 듣는 거예요. 아니, 들으니까 믿음이 들음에서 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믿게 되는 거죠. 믿음이 성장하는 겁니다. 그 다음 지침이 중요한데, 그래서 이건 그걸 먼저 하신 거예요. 먼저 말씀한 거예요. 들어라라는 걸 먼저 얘기한 거고요. 십 절 보십시오. 우리는 요 십 절만 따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여러분 이거 믿으시죠? 이게 돼야 뭐가 되는 거죠? 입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을 열어라라는 게 전제가 뭔지 아십니까? 턱 관절을 움직여서 가능한 한 쩍쩍 벌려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입을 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입을 여는 겁니다. 잘 보세요. 많은 설교가들이 그런 비유를 들었어요. 이 까마귀 얘기, 새 얘기를 하면서 어미새가 먹이를 물고 오면 그 한두 마리도 아닌 놈들이 둥지에 있다가 어미새가 먹이 물고 온 걸 보면 그걸 입을 쫙쫙 벌리면서 달라고 난리예요. 그럴 때 이제 우리는 쉽게 이야기하면 하여튼 가능한 입을 쩍쩍 벌리고 그냥 난리를 피는 놈한테 가게 돼 있다. 이건 조금 제가 조금 좀 자제를 시키고 싶어요. 이거 말고 생각해 보세요. 이 눈도 못 뜬 놈들이요. 어미새가 와가지고 먹이를 지금 물고 왔는데 눈도 못 뜬 게, 어떨 때 보면 눈도 못 뜬 게 막 입을 쫙쫙 벌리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laughs> 뱀이 올라왔어요.
그런데도 거기다 대고 입을 쫙쫙 벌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건 나를 잡아먹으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아니고 새끼가 어미에게 먹이 달라고만 이야기하는 개념이 아니라 입을 쫙쫙 벌리는 이유는 조금 좀 깊이 들어가면 그렇다는 거죠. 내 엄마로구나 하고 신뢰하여 입을 벌리는 거예요. 예, 어미가 그럴 리는 없어요. 어미가 거기다 독을 넣어줄 수는 없지만 내 어미이기 때문에, 내 어머니이기 때문에, 내 부모이기 때문에, 내 어미새이기 때문에 거기다 대고 믿고 쫙쫙 벌려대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벌리라는 얘기는 왜 앞서서 듣고 그 다음에 입을 벌리는 게 순서로 가고 있느냐면, 여러분 입 벌리는 건 믿지 않으면 입을 안 벌려요. 입을 벌려 통성으로 소리내어 기도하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요, 하나님 내 기도를 듣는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없으면 안 연단 말이에요. 구하라고 입을 열어 구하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지 않으면 안 벌리게 돼 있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배의 축제입니다. 여기 나오셔서 하나님 예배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해봐야 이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받으신다라는 믿음이 없으면 나와 예배를 안 드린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내 입을 크게 열라라는 게 이 두 번째 지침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믿음이 없으면 안 열려. 입을 꼭 다물고 안 열고 있어요. 입을 연다라는 건요, 마음을 확 연다는 얘기, 넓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욕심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욕심을 내는 겁니다. 응답의 욕심을 내는 거고요. 예배의 욕심을 내는 거고, 헌신의 욕심을 내는 거예요. 기도의 욕심을 내는 거라고요. 근데 그게 뭐가 없으면 안 되느냐? 믿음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입을 쫙쫙 여는 건 그렇게 해서 욕심을 내어서 기도를 하고 예배를 하고 헌신을 하고 여러분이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도 그렇게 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채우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지침입니다. 세 번째 지침은 뭐냐? 십삼 절입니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믿음, 신뢰, 바로 그 입을 열게 되는 것과 내 도를 따르라라는 것도 다 뭐와 연결이 되죠? 누가 날 따라옵니까? 요즘에 나를 따르라 하면 너나 가세요라고 얘기하는 현실인데요. 누가 따라갑니까? 믿는 사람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따르라라는 말은 믿지? 그럼 내가 얘기한 대로 그럼 해.
그래서 입을 벌리는 것과 얘기한 것을 믿고 신뢰하여 따라가는 게 지금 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세 가지 지침이요, 함께 뭉뚱그려 가지고 삶이 축제가 되는 사람들, 그들의 이 믿음이 이 현장이 축제가 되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늘 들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입을 쫙쫙 벌립니다. 영적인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입을 쭉쭉 벌립니다. 그게 기도, 예배, 헌신 모든 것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런데 그 믿음으로 따라갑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그 축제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시편 팔십일 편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그 축제의 잔치의 현장에 들어오지 않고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십일 절에 보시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이스라엘이 했던 아쉬운 거죠. 아쉬운 거는 뒤로 하시고 여러분께서는 바로 오늘 이 지침으로 주신 인생 그 신앙이 축제의 현장이 되는 이들, 바로 오늘 시편 팔십일 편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지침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제일 첫 번째 전제, 내 백성아 들으라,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듣다 보면 믿음이 생깁니다. 계속 들으세요. 그 믿음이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그걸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입은 더 크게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 거기를 하나님이 채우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믿음으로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이게 세 가지 지침으로 주셨지만 요건 세 가지 우리에게 주신 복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이번 명절엔 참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으로 우리 가족들과 온 교회가, 특별히 이 새벽에 함께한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듣고 믿음으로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 채우시고 그 말을 따르는 신뢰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